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신 마리아. 오늘 우리는 성모송을 되새기며 큰 애정을 가지고 기도를 바치고 노래하려고 합니다. 특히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를 눈여겨보십시오. 복되신 그 열매께서 바로 거룩한 감실 안에 계십니다. 성체이시고 예수님이십니다. 마리아께서는 성부의 뜻 안에서 하느님의 명을 받아 그분을 준비하셨습니다. 베들레헴의 동굴 구유 앞에서 예수님의 첫 번째 흠숭자였던 그분을 보십시오. 그 동굴은 그리스도의 첫 번째 감실, 교회의 첫 성전이었습니다. 첫 번째 성전은 누추한 동굴이었고 첫 번째 성합은 거친 지피였습니다. 첫 번째 성광은 동정녀께서 충만한 사랑으로 마련해 주신 하얀 포대기였습니다. 마리아께서는 그곳에서 예수님을 소개하기 위해 사람들이 흠숭하러 오기를 기다리셨습니다. 천사들은 기쁜 소식을 목동들에게 전했고 그들은 경배하러 달려갔습니다. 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가장 첫 번째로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여주신 광경입니다. 눈에 드러나지 않는 선포는 이미 엘리사벳 방문 때에 있었습니다. 그때에 요한이 성화되었고 그의 어머니는 성령으로 가득 찼고 즈카르야는 다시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엘리사벳의 집에서 일어난 드러나지 않은 그 사건은 천사의 말에 대한 확증이었지만 여기서는 마리아께서 공식적으로 사도의 모후라는 첫 번째 직무를 수행하신 것입니다. 그분은 베들레헴에서 길, 진리, 생명이신 예수님을 세상에 주셨습니다. 성부를 영광스럽게 해드리고 인간을 구원하실 분을 세상에 주시면서 당신의 사도직을 완수하셨습니다. 성전에서 시메온에게 아기 예수님을 보여주셨을 때 시메온은 주님, 이제야 말씀하신 대로 당신 종을 평화로이 떠나게 해주셨습니다. 라는 찬가로 하느님을 찬미했습니다. 마리아는 당신께 청하는 모든 이에게 예수님을 주십니다.